어흥.
안녕하세요, 고어쩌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다소 기구한 사연을 갖고 있는 업장입니다. 인천의 차이나타운에서 만날 수 있는 이곳은 인천역 삼 번 출구를 통해 나가신 후 앞으로 가시면 보이는 중화문은 눈으로만 담으시고 그대로 지나치시면 또 보이는 밴댕이 회 거리란 표시가 있는 골목의 언덕으로 올라가면 만날 수 있습니다. 인천 차이나타운의 수제만두 전문점 송천포자입니다. 네 명이 함께엔 좁아 보이는 테이블 두 개만 있는 업장으로 포장을 주력으로 하고 계십니다. 안쪽으로 보이는 공간은 사용하지 않으니 운이 좋아야만 가게 안에서 먹을 수 있겠네요. 가게 내부 한가운데는 포자방이라는 간판이 걸려있는데요. 이에 대한 설명과 사연은 좀 이따 얘기하도록 하죠. 교자와 포자, 만두, 그리고 오향장육으로 이루어진 메뉴 사진만 보더라도 내공이 느껴지네요. 원래 주류는 취급을 안 하셨는데 손님들의 요청으로 이가 두 줄을 들여놓으셨고 지금은 맥주와 소주도 함께 판매하고 계십니다. 한잔 안 할 수 없죠?
구독, 좋아요, 꿀꿀꿀.
첫 번째 안주로 오향장육이 나왔습니다. 다섯 가지 향신료와 간장을 이용해 돼지고기나 소고기를 졸여낸 요리인데요. 송천포자의 오향장육은 소고기 사태 부분을 이용해 차갑게 식혀냈습니다. 오이와 파의 총맥 부분, 고추를 썰어놓고 고추기름을 둘러 풍미를 높였습니다. 주위에는 삭힌 오리알인 송화단을 얹었네요. 소고기를 이용했음에도 저렴한 가격인 이곳의 오향장육은 짠슬이 없다는 아쉬움을 제외하면 흠잡을 게 없습니다. 삭힌 알에 핀 송화라 불리는 솔잎무늬는 커다랗진 않지만 이쁘네요. 노른자의 녹진함은 호불호가 갈리지만 심하게 삭은 냄새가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홍어의 몇 수는 아래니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테이블에 놓여져 있는 만두용 소스들을 찍어 먹어도 좋으니 취향껏 맛보세요. 특히 이 소룡포 찐만두 소스는 이곳 차이나타운의 유명한 원보에서 만두를 맛보셨다면 익숙하실 텐데요. 사실 이곳 송천포자는 원보와 함께 이곳 차이나타운 만두계의 쌍두마차였습니다. 원보의 원조 사장님과는 선후배 관계였던 이곳 포자방은 만두로 전성기를 맞았으나 주인분이 몸이 아파 가게 문을 닫고 몇 년 쉬는 사이에 다른 사람이 포자방을 상표 등록해 결국 포자방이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고 송천포자로 상호를 바꿔 영업합니다. 그 이후로 또 이천십칠 년쯤이었나? 소리 소문 없이 문을 닫으셔서 많은 이들의 아쉬움을 샀는데 그 후 삼 년이 지난 작년 다시 같은 이름으로 오픈을 하셔서 만두를 빚으시네요. 원보는 개인적으로 맛이 변한 게 느껴져서 방문을 안하고 원보에서 만두를 빚으시던 호탕한 이모님이 여신 다다복은 코로나라 쉬고 계시고 만두에 대한 갈증을 풀 곳이 없었는데 다행히 이곳 송천포자가 부활한 덕에 다시 맛있는 만두를 맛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톰한 밀가루피 안에 생강과 돼지고기 향이 기분 좋게 버무려져 있는 소가 들어있습니다. 예전 군만두는 지지듯이 구워내줬는데 이젠 튀겨내나 봅니다. 간장이 없어도 충분히 간이 되어 있지만 안 뿌리면 서운한 건 기분 탓이죠. 식초의 함량이 많은 듯 새콤한 이 소스가 만두와 더 잘 어울리네요. 고추를 하나 집어 곁들여주면 밸런스가 딱 좋아요. 이때 분명히 혼자 일 차를 하고 왔는데도 만두가 꿀떡꿀떡 잘 넘어가네요. 아, 결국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새우 소룡포까지 시키고 말았네요. 앙증맞은 모양으로 여섯 개가 나오니 하나에 천 원꼴이군요. 숟가락에 얹어 피를 터뜨려 육즙부터 마셔야 되는 그런 곳만큼의 육즙은 없고, 그런 소룡포라기보단 찐만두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별 불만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메뉴판에는 명품이라는 단어를 붙이며 강조해서 이 집의 대표 메뉴인가 싶기도 한데, 개인적으로는 일반 찐만두다 군만두가 더 임팩트가 있어서 포장을 할 때도 그것만 하네요. 고기 잡채 왕만두, 고기 왕만두도 괜찮아요. 소룡포가 가장 만족도가 낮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근처 차이나타운에서 소룡포라고 이름 붙인 이상한 거 먹는 것보단 낫고요. 비록 예전 전성기 때의 포자방이란 이름은 잃어버렸지만 여전히 좋은 만두를 내어주는 곳입니다. 이곳 차이나타운에서 여기만한 만두 내는 집 보기 어려울 거예요. 차이나타운에 놀러오신다면 식상한 여느 곳 말고 이곳 한번 가보시죠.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